자신의 강점을 못 살린 거죠. 그러니까 정숙의 강점은 긴 흑발 생머리 그리고 퇴폐미 일진미 이걸로 밀고 나갔어야 됐는데 이제 정숙이 서울 여자 코스프레 하는 바람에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상쇄가 됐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살리지 않고. 그리고 서울 여자 코스프레가 왜 결정적으로 안 먹혔냐면 하필이면 거기에 찐 서울 여자 영숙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비교되고 너무 약간 조금 정숙이 없는 사람처럼 비춰지기 마련이죠. 왜냐면 영숙이 어쨌든 간 찐 서울 여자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 영숙 없었으면은 이 서울 여자 코스프레 잘 먹혀가지고 사실은 끝까지 상철이 옥순한테 안 가고 정숙에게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정숙이 이 패션과 스타일도 되게 올드합니다. 이게 근데 왜 이러는지는 이해는 가요. 사실 정숙이 왜 이런 식으로 자신의 패션을 약간 올드하고 스타일이 올드한지. 왜냐면 간호사 집단 내에서 비판받지 않으려고 약간 보수적인 의상을 되게 선호하는 걸로 보이는데 제 사진 이게 가장 지금 정숙이 추구했던 방향입니다. 이렇게 퇴폐미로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지금 라이브 방송 보면은 이상한 또 약간 뽀글머리 더 퇴화했어요. 정숙은 약간 주변 사람들이 제가 생각하기에 안티다. 이 주변 친구들이 일부러 정숙 못 되라고 정숙이랑 끝까지 함께하자 이런 친구들 멀리해야 됩니다. 정숙도 이 보면은 진짜 로쇼 방송을 잘 들어라. 로쇼 방송 듣고 아 진짜 이러면 안 되겠구나. 로쇼님 감사합니다. 제가 긴 생머리 퇴폐미 일진미 지금 바로 머리 피고서 벤틀리 뒷좌석 좀 타고 청담동 며느리 될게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정숙 지금 답이 없고 어쨌든 서울여자 코스프레. 근데 정숙이 제가 본 대구 여자, 서울 여자 통틀어서 서울말 제일 잘 써요. 그런 거는 놀라운 일이 아닌데 제가 이제 미국 갔을 때도 미국 사람들만큼 이제 미국 한인타운에 한 번 놀러 갔었는데 미국 한인타운만큼 국어 잘하는 사람 못 봤어요. 그러니까 거의 서울에 대해서는 빠삭하신 분이다. 근데 이제 패션과 스타일이 너무 올드해서 가져오려면 다 가져왔었어야 됐는데 말투만 가져와가지고 더 약간 애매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 대구 사투리 빵빵 쓰면서 퇴폐미로 가는 게 훨씬 더 낫다. 요즘 유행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트렌드. 근데 알 거예요. 근데 퇴폐미를 못한 겁니다. 왜냐하면 간호사 집단에서 이렇게 하면은 또 뭐라고 눈치 주거든요. 뭐야 왜 이렇게 나대 이러면서 하니까 정숙이 약간 자기 모르게 이게 직업이 좀 중요하긴 해요. 직업이란 게 오히려 정숙이 뭔가 웹툰 작가였으면 거의 최고의 여왕벌로 군림할 수 있었을 텐데 결국에는 옥순에게 밀렸습니다. 왜냐하면 옥순이 결국 인스타그램도 하고 최신 스타일을 좀 잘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부산 여자와 최신 트렌드 간의 대결이었다. 대구 여자. 결국에는 정숙도 좀 안타깝게 됐고 통편집된 이유도 자기가 더 이상 내세울 게 없이 결국 상철과 경쟁에서 많이 밀렸기 때문에 옥순과의 경쟁에서 밀린 거죠. 상철 쟁탈전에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할 말이 많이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의사, 한의사 타령했지만 의사, 한의사도 사실 꼬실 수 있는 외모긴 해요. 이 정도면 진짜 그 흔히 말하는 상위 의사들을 굉장히 꼬실 수 있는 외모고 아마 꼬신 경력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당당하게 의료계통, 그러니까 무당이 일단은 의료계통 남자를 만난다고 했는데 저는 그 말을 실제로라고 믿어요. 그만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라이브 방송 때 나온 그 뽀글머리는 조금 이게 차이 났습니다. 이거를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정숙이 계속해서 약간 어설픈 조언을 받은 게 틀림없는데 그 미용실, 지금 라이브 방송 때 나온 뽀글머리 미용실 원장부터 조금 반성해야 돼요. 멀쩡한 여자 한 명 바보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된다. 이게 낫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숙이 초반에는 굉장히 방송 분량을 차지하면서 나는솔로 19기를 장악해 나갔다가 후반에 급격하게 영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코스프레, 자기가 진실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정숙도 할 말이 다 떨어졌을 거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 어떻게 자신의 간호사 생활 혹은 뭐 간호활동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사투리 팡팡 쓰면서 자기가 진짜 뭔가 솔직한 모습을 조금 내보였어도 됐는데 결국에는 자기 스스로 패션 스타일도 너무 올드했고 그리고 코스프레도 조금 잘 되긴 했는데 오히려 잘 돼가지고 더 이상했던, 이렇게 정숙이 마무리가 좀 미약했다. 그러니까 시작이 약했던 게 옥순인데 옥순은 생각보다 처음에 선택도 많이 못 받고 선택도 광수 한 명이었죠. 정숙 같은 경우엔 사람들이 숙소에서도 많이 언급이 되었었는데 물론 정숙도 상철의 선택을 받았었지만 다른 남자들의 선택을 확대시키지 못했던 것이 정숙의 가장 큰 단점이었다. 물론 이제 라이브 방송을 보니까 라이브 방송 때는 뭐 자기가 통편집 다른 장면들이 처음부터 편집이 돼가지고 그렇게 서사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시청자들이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많이들 말하지만 실제로는 시청자들이 보는 눈 그리고 편집자들이 보는 눈이 어느 정도 정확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정숙이 영향력이 그만큼 떨어진 거고, 그리고 정숙이 영향력이 떨어진 게 뭐냐면 이제 남자 숙소에서 정숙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게 되면서 그게 정숙이 정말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인기를 많이 얻지 못했다. 그러니까 정숙이 초반에 열기에 비하면 굉장히 초라한 마무리가 될 수밖에 없었다. 마지막에는 거의 방송이 마지막 화에는 방송 뭐 한 컷인가 두 컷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만큼 조금 초라해졌고, 애초에 인스타그램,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염두에 뒀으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연애 프로그램 특히 나는솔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본 방송은 좀 적당적당하고 일단 인스타그램 DM 받고 나솔사계에 가가지고 내가 조금 나중에 더 많은 좋은 남자, 좋은 여자를 차지해야지 이런 전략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정숙도 어느 정도 그거를 염두에 뒀겠지만 우선은 나는 본방송에서 너무 많이 편집이 되면은 사실 나솔사계 가가지고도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솔사계의 다른 출연자들도 본방송을 보고 판단하는데 본방송에서 이렇게 후반에 많이 잘려나와가지고 이거 답도 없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러한 외모 스타일 그리고 패션 스타일의 수요가 있긴 해요. 남자들의 수요가 있는데 그냥 그런 것들을 조금 커트해내도 됐었다. 그러니까 정숙이 굉장히 좋은 스타트였는데 마지막에는 자신의 컨셉 그리고 코스프레가 오히려 너무 잘 먹히면서, 코스프레가 너무 잘 먹힌 게 또 더 웃겨요. 코스프레 너무 잘 먹히니까 오히려 영숙과 붙어 다니는, 그러니까 영숙이 마음에 들었을 겁니다. 정숙 입장에서도 남자들보다 영숙이 더 뛰어나다는 거는. 근데 영숙이, 제가 다른 거에서도 말했지만 영숙이 남자들과의 경쟁에서 영숙이 약간 남자스러운 리더십, 그러니까 선생님이란 거 어차피 리더십을 내포하기 있기 때문에 정숙이 약간 다른 데에 매력을 느껴가지고, 그러니까 정숙이 영숙이랑 같이 붙어 다니는 모습은 계속해서 나오죠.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나는솔로 프로그램이 남자와의 로맨스 그리고 남자와의 연애 관계에서 자기가 동료 여자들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야 되는데 정숙이 생각보다 옥순을 견제하지도 않고 그냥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편집자 혹은 남경 PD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많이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정숙이 생각보다 여자들이랑 경쟁해서 질투하는 모습도 안 보여주고, 아마 근데 그거는 이제 방송 자신의 이미지 관리도 있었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모로 정숙이 너무 남의 눈치를 너무 많이 봤다. 결국에는 이제 대구 여자에 대한 그러한 스티그마, 대구 여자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초반에 너무 사렸다. 그러니까 후반에는 더 사리게 되면서 그만큼 자신의 존재감이 많이 약해지는 결과를 낳은 거죠. 근데 이제 그게 대구 여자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16기처럼 대구 여자가 조금 나대는 것도 그런 것에 대한 수요가 있어요. 근데 자신의 잠재력을 100% 발휘하지 않고 일단은 무난하게 나는솔로 본방송을 마쳤다. 이미지는 확실하게 챙겼지만 근데 약간 영향력 그리고 후에 나중에 있어서 인스타그램 DM의 양에서는 다른 여자 출연자들에 비해 밀릴 수밖에 없다. 영숙에게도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것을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됩니다.